아, 좀 늦어가지고 다들 모였나 모르겠네.
아, 네, 지금 다 기다리고 있대요.
아, 다 왔대?
네.
야, 이번에 역대급이라며.
이번에 어벤져스 형 완전 초특급 스태프들만 이렇게 모아놨다니까요.
드림팀.
드림팀.
드디어. 야, 근데 기대된다. 어?
대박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At first I was afraid, I was petrified, kept thinking I could never live without you by my side.
가수님 오셨습니다.
오, 웬일이야?
오! 와.
어. 아니 비주얼 가수 비주얼을 이렇게 직접 보니까 너무 영광이에요.
진짜. 네. 예, 어우, 반갑습니다.
아, 저는 진짜 설레서 잠도 못 잤습니다.
와, 어머머, 다리 길이 봐봐.
아이고, 뭘, 예? 왜요?
<gasps> 직각 어깨, 어머, 아니 비율이 등신이 도대체 몇 등신인 거예요?
늦었구나. 아, 참. 그런 말씀 마세요.
범수 씨, 이번에 투자 몰빵하겠습니다.
아이고, 왜 정말이요?
어차피 이번에 또 티켓 오픈하면은 다 매진 때릴 거 아니에요. 예?
제 음악 세계는요, 범수 씨 만나기 전 그리고 만난 후론 아니잖아. 이번에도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아이고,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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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겠습니다. 제가. 아유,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예. 아, 하여튼 뭐, 예, 분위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무조건이지.
대박은 뭐 이미 뭐 예 정해진 당상이죠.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어, 예, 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뭐 저 친구는 뭐 조심성이 좀 지나치네. 어? 아니 뭐 여기서 그냥 받으면 되는 건데 비밀이 좀 많은가 봐요. 아 참.
굉장히 일이 많.
아니 근데 뭐 저기 우리 이렇게 된 김에 우리 게임이나 하나 해볼까요?
예?
아니 우리 또 이제 한 팀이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 회의하면서 오는 모든 저 전화 내용 우리 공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뭐 진지하게 하자는 게 아니고 장난이니까. 예, 장난이니까 우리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예 한번 해보자 이거죠.
장난 장난.
어때요? 예? 리스펙 한다며. 아니 존경한다며요 저. 예?
합시다. 해요. 아, 당당하잖아.
아, 예, 시원시원하네.
But then I spent so many nights
<laughs> 아, 이런 이러면 되나? <laughs> 예, 오케이. 아, 좋네, 좋아. 예.
But now you're back from outer
야, 진짜 이렇게 하니까 무슨 뭐 저 가족보다 더 끈끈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예.
예? 어, 이게 고, 어 뭐야? 어. 자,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아, 예.
어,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윤 실장입니다. 그 회의 때문에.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바빠 죽겠는데 무슨 뭐, 어? 아, 지금 여기 우리 집 완전 어벤져스야. 어.
아, 그러면요. 회의 마칠 때쯤에 전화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어. 아, 여기 신경 쓸 일 일도 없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어, 일 봐, 일 봐, 편하게 봐.
예, 수고하십시오.
어, 알았어?
네.
아, 이거 참. <laughs> 예, 요렇게 아시겠죠?
어, 범수 씨 이번에 제가 무대를 진짜 역대급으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어,
어?
스타일 실장님.
스타일 실장님.
<laughs> 받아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받아봐요, 받아봐요. 예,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나, 나 나왔는데 협찬 안 해준대.
어, 어. 어. 어?
아 몰라, 다리 짧다고 안 해준대. 뭐 입혀놓으면 그 뭐야 옷이 나가지도 않는데 그거.
<laughs> 야.
아 김범수가 입던 거는 그냥 일반인도 안 사간대.
뭔 소리야?
어. 아 그냥 빤스 입고 나가라 그래.
야, 미쳤나 봐.
빤스랑 뭐 양말이랑 뭐 대충 가리고 싶으면 가리고 나가라 그래.
어?
아니 그 아 됐어, 때려쳐 그냥. 아유 안 할래 그냥. 나 입혀 대충 부르라 그래.
야.
가창력으로 승부하라 그래. 의상으로 하지 말고.
야, 야, 야.
못하겠어 나 이제. 알았어? 어?
야, 야, 야. <laughs> 아, 이범수 씨요. 소울이 다을이 아버지 그 이범수 씨.
아, 예, 이범수.
네, 네.
아,
오, 전화 왔어.
어, 왜, 왜, 왜? 어, 왔어요?
전화 왔어.
어, 받아봐요.
예, 예.
여보세요?
어, 형.
어, 그래.
어.
야, 어떻게 지내냐?
아, 나 범수 씨 콘서트 이번에 맡게 돼가지고.
너 이번에 범수 콘서트 안무한다고 네가?
어, 어, 어.
와, 진짜 갈 때까지 갔다 너 진짜.
아니, 어딜 간다는 거야, 형?
그러니까 나이키나 한번 하라 그래 무대에서.
아이, 뭔 소리야, 형. 형.
무슨 안무가 필요해.
회의, 회의 중이니까 끊자.
그래, 알았다. 어.
어.
자, 뭐 분위기가 왜 이래요? 초상집도 아니고.
아, 참.
아, 연말인데. 예.
예.
아니 뭐 저 이거 뭐 술은 아니지만 한 잔들 합시다.
어, 예, 예.
예. 자.
그럴까요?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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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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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예, 아.
땡긴다.
화이팅!
화이팅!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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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지금 뭐 오잖아. 지금 어디 있어 이게? 왜 안 와?
뭐 안 들, 안 들리는데? 들려요?
그 종이 치워. 받으라고. 받으라고.
예, 예, 예.
어, 당장 받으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나 지금 회의 중이야, 범수 씨랑.
야, 그걸 또 해? 야, 너 그때 김범수 겁나 싫어했잖아. 그거 뭐 가르치려고 그런다고 애가. 언제적 김범수야?
오!
아, 아, 이거
오! 핸드폰 어떻게?
아,
아이고, 물을 쏟았네.
아, 아, 우리 이 게임 그만해요, 네? 아니, 이거 회의도 해야 되는데 이게 회의가 집중이 안 되구나.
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어.
그만합시다. 아유.
스탑. 아직 안 끝났어.
네, 김범수 씨 매니저입니다. 지금 회의 중이라서 제가 나중에 연락드릴.
어. 아직까지도 너 범수 매니저야? 너 원래 그만 그만둔다 그러지 않았었냐 저번에?
아니야, 아니야. 나 범수 형 따라서 일한다고 그랬잖아.
어. 아 그러니까 야, 될 사람을 따라다녀야지. 골목으로 끌고 가지고 한번 혼났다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내, 내가 아니야.
난리 났었다며 막 안경 집어던지고 욕하고.
형 나 얼마나 잘 챙겨줘. 돈도 많이 주고 그래.
어. 야, 입막음 하는데 돈을 좀 줬어? 야, 아직까지도 그 성격을 못 고쳤구나.
아니, 아니, 아니야.
그래, 야, 웬만하면 그만둬. 어? 야, 손범수가 나. 어, 알았어. 어, 오케이.
오!
아, 아니,
아유,
야, 야, 야.
아니, 진정해요, 진정 제발. 아, 제발 진정 좀 하세요.
아유,
아,
아니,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 아니, 나 아시잖아요.
예, 아, 아유, 그럼요.
알죠, 알죠.
예, 예, 알죠.
아니, 원래 이제 그, 어, 이성적인 사람인데, 왜냐면 내가 이제 얘랑 삼 년을 일했거든.
예, 예, 예. 예.
삼 년 동안 이제 일하고 이제 같이 일했는데,
아, 범수 씨, 범수 씨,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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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있으니까 내가 너무 든든하고, 아니 아이디어들이 왜 이렇게 좋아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아?
범수 씨가 뭐 아이디어 다 내놓고서는.
아니 아이디어 뱅크들이야 다.
아, 아, 그쵸.
앵콜곡에서 이 앵콜 소리에 이제 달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앵콜 앵콜 막 가는 거지. 가다가 이제 그 다음에 좀 이제 약간 소강 상태 됐다가 다시 이제 김범수
수, 김범수.
짱! 지칠만 하면 이제 거기서 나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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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나타나를 딱 부르면서 나타나는 거야. 어?
대박.
어때? 내가 오늘 사실은 조금 사실 송년회가 있어요.
아, 아.
네, 네, 저, 네, 빨리 좀 이제 가봐야 돼가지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 하여튼 우리 저 잘 만들어가지고 멋진 공연, 예?
어, 예, 예.
최고의 공연, 연말 최고의 공연, 예? 명품백 싹쓰리!
아!
예!
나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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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